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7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.
급식과 돌봄 업무 등을 담당하는 대구 지역 학교 비정규직 근로자들이 오늘부터 이틀 동안 총파업에 돌입했습니다.
일부 학교에서는 밥 대신 빵 같은 대체식을 제공하는 등 급식에 차질을 빚었습니다. 박준우 기자입니다.
대구의 한 초등학교. 점심시간 학생들이 밥이 아닌 빵과 구운 계란, 과일 등 대체 급식을 받아갑니다. 조리 실무원을 포함한 대구 지역 학교 비정규직 근로자들이 총파업에 돌입하면서 63개 유초중고의 급식이 차질을 빚은 겁니다. 파업 첫날 대구 전체 교육 공무직의 8%, 650여 명이 동참했습니다.
전국 꼴찌 근로조건 개선하라!
대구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는 방학 중 비근무자의 상시근로 전환과 유급 휴가 확대 등 처우 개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학교 비정규직 근로자들이 전국 최하위 수준의 처우를 받고 있는데도 대구시 교육청이 요구사항을 한 가지도 수용하지 않고 있다고 주장합니다. 특히 급식 노동자들은 1인당 식수 인원이 과도해 각종 질환에 시달리고 있다며 인력 충원이 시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.
폐암 환자가 대구에 12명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74.7%가 소위 골병이라 하는 근골격계 질환을 앓고 있습니다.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.
이에 대해 대구시 교육청은 재정 여건상 노조의 요구사항을 수용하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.
방학 때는 근무하지 않는다라는 거를 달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부분을 다 상시로 전환해 달라. 이런 부분, 채용 조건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좀 수용이 안 되는 거고요.
내일도 파업이 이어지면서 81개 학교의 급식 차질이 예상되는 상황. 교육청과 노조의 입장차가 좁혀지지 않는 가운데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다음 달 6일 전국 동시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. KBS 뉴스 박준우입니다.